고기가 어디에 있을까요? 쫄복 왔어요. 쫄복 한 마리 왔습니다. 쫄복 한 마리. <laughs> 쫄복이 반겨주는군요. 도망갔습니다. 에? 고기 온 것 같아요? 예. 과연 뭐가 있을까요? 어, 왔다. 진짜 왔다. 한 마리 있다. 하얀 거.
어,
에이.
많이 오진 않았지.
모찌 아니야, 모찌? 여기 있네. 꽃게. 와, 학꽁치다. 학꽁치. 학꽁치.
학꽁치야?
와, 어, 거기서 학꽁치.
누가 많이 온 줄 알았더니 이거 한 마리가 묵혔구만.
어. 야, 그럼 학꽁치 있다는 거네, 여기.
어.
여기서 학꽁치가 나오네. 와, 대단합니다, 학꽁치. 반갑다, 반가워, 학꽁치.
와, 와.
학꽁치가 딱 오네. 와, 학꽁치 냄새. 어딨어, 여기 있다.
씨알이 괜찮은데?
음. 학꽁치가 왔어요. 학꽁치 한 마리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라. 아이고, 귀여워. 뭐가 또 왔습니까? 와, 돔하고 숭어하고 아이들 몇 명 왔습니다. 돔 새끼 한 마리, 두 마리, 숭어 한 마리.
망숭어인가?
에?
망숭어.
예.
돔인가?
보내주세요, 보내주세요. 망숭어입니다, 망상어. 망상어, 망숭어. 망상어. 이거는 모찌. 아, 고기가 많네. 그지?
어.
바로 보내주세요. 바다로 가거라, 그들아. 가거라. 가거라. 잘 가거라, 그들아. 어우.
과연 고기가 나와줄까요? 있어요, 없어요? 없는 것 같은데. 있어요? 복어네, 복어. 꼬마 복어. 응? 꼬마 복어 하나 왔습니다. 꼬마 복어.
우와.
빨리 살려주세요.
오,
우와, 배 터지겠습니다.
터질 것 같아.
예. 빨리 보내주세요. 터지기 전.
라이트 안 들어왔어요.
예.